홀로 탈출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먼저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하시면 실시간 사연자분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각자 피치 못할 저마다의 사연을 안고 이별, 사별의 외롭고 쓸쓸한 황혼길에 짝을 찾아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사연자분은 전남 곡성에 거주하고 계시고 육십 년생 남성분입니다. 이분의 인생 스토리를 잘 들어보시고 사연자분과 잘 맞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면 천백팔십팔 번이라고 말씀하시고 본인의 자세한 소개서와 사진 등을 문자로 주시면 순차적으로 연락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사연자분도 홀로 탈출을 꿈꾸는 이혼 이십 년이라는 긴 세월, 아픔과 외로움을 잘 극복하신 이분은 도시생활을 하시다가 시골 전원으로 들어가 평화롭게 살고 있으니 이 좋은 곳에서 평생 함께할 유유자적하며 손잡고 따뜻한 품성을 가지신 여성분이랑 행복하게 살고 싶다는 오늘의 사연자분을 지금부터 만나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예.
예, 선생님, 그, 저, 현재 사시고 계신 곳이 어딥니까?
전남 곡성이에요.
아, 전남 곡성. 뭐, 곡성에서는 오래 사셨습니까?
아니, 어렸을 때 살았죠.
아, 어릴 때, 아, 고향으로 돌아가셨네요. 귀촌, 귀촌, 귀농하셨나요? 귀촌하셨나요?
아니, 그냥 여기서 뭐 기촌 아니고,
네.
그 텃밭이나 그 가꾸면서 살라고.
예. 그러면 거기에는 뭐, 이렇게 주택이 뭐, 전원주택 같은 게 있나요?
예.
어, 그러면 그전에는 어디 사셨어요?
광주요.
아, 광주의 시내 계시다가 이제 고향 쪽으로 들어가셨다, 그죠?
예. 예.
아, 그래요. 그럼 뭐 거기는 뭐, 뭐 텃밭 같으면 텃밭이 뭐 몇 평이나 되어요?
아, 노는 이제 그 세로 주고, 텃밭은 시방은 삼백 평 가꾸고 있어요.
네네. 아, 그래. 이제 주택도 예쁘게 지어 놓으시고.
예.
아, 그래요. 우리 선생님은 몇 년생입니까?
육십 년생이에요.
육십 년. 그 우리 선생님은 현재 하시고 계신 일이 있나요?
아, 지금 뭐 백수예요.
아, 백수. <laughs> 아, 이렇게 백수를 이렇게 당당하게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뭐 이렇게 그동안 많이 벌어 놓으신 것 같은데요.
아, 벌, 벌어놓아 갖고 좀 먹고 살지요.
아, 먹고 사는 데는 지장이 없다.
예.
그 여성 한 분 하고 같이 와도 먹고 사는 데는 지장이 없다.
예.
뭐 이 정도입니까?
예, 그러죠.
아, 그래요. 뭐 이제 우리 선생님은 좋은 여성분을 만나면은 뭐 텃밭이나 가꾸고 어 이렇게 이제 살고 싶다 이 말씀인가요?
예.
어, 그래. 곡성에는 뭐 장미축제도 유명하고 관광지잖아요.
그러죠. 그 장미 축제 그런 거 유명하지요. 곡성은.
예, 그래요. 예. 저도 한 두 번 가본, 예?
사과 많이 나오고. 사과요.
어, 그 사과 유명하죠. 그쪽에. 예, 예. 어. 그래, 우리 선생님은 그 이혼 사별 중에 어디에 해당되죠?
이혼했어요.
아, 이혼하신 지는 얼마나 되었습니까?
한 이십 년 됐네요.
아이고, 오래되셨네요.
예.
어, 그래, 뭐, 남자 혼자 이렇게 사는 게 참 힘들 건데, 뭐, 자녀들 우리 선생님이 데리고 키웠습니까?
예. 아니, 그 아들 하나 있는데, 그 미국도 그 직장 다니고 있어요.
네네.
해외, 외국서.
아, 미국에, 아, 미국, 아, 갔구나. 그래, 우리, 우리 뭐, 미국에 있는 아들은 결혼했어요?
예. 아니, 그 미국서 그 직업 군인으로 했어요.
아, 직업 군인으로.
예.
아, 그래, 우리 선생님은 그래도 혼자 이렇게 홀가분하시다, 그죠?
예.
어, 그래요. 그래, 왜 그 오랫동안 그 혼자 이렇게 사셨어요? 좋은 세월에.
아, 그냥 뭐 이렇게 살다 보니까 이렇게 되어버렸어요.
<laughs> 그래요. 뭐, 금방 가버리죠.
예.
예. 그래, 우리 슬하에 자녀분은 한 분 계시고, 우리 선생님의 그 신체 조건이 어떻게 되죠? 키와 몸무게?
아, 백육십칠이요.
백육십칠에 몸무게
몸무게가 오십구.
오십구. 예.
예.
우리 선생님 뭐 건강 상태는 좋으시죠?
아, 뭐 건강 괜찮아요.
뭐 특별히 아픈 데도 안 계시고 없을까?
아, 뭐 아파갖고 뭐 병원에 입원한 적은 없어요.
예, 그래요. 뭐 혹시 즐겨 하시는 취미 같은 게 있나요?
아, 그 낚시 다니고,
낚시 다니고,
그 또 이제 산에 다니죠.
아, 산에.
예.
그래, 우리 선생님은 그 혼자 이렇게 오래 사셨는데, 뭐 음식 같은 거, 반찬 같은 거는 뭐 어떻게 해가지고 드세요?
아, 우리 그 형제들이 여기 가까운 데 좀 있거든요.
네. 아, 그러시구나. 아, 그래서 도움을 좀 받고 그런다, 그죠?
예. 네.
예, 그래요. 우리 선생님은 뭐 음주나 흡연 같은 거 하세요?
예, 담배 피워요.
어따, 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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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말로. 아니, 담배 끊으면 이제 그 담배 피우시면 이 여성분들이 좀 싫어하시거든요.
네.
건강에도 안 좋고. 그래, 뭐 좋은 여성 만나면은 담배도 끊을 볼 수 있습니까?
예. 아, 담배도 끊었다 더 피웠어요.
그래, 혼자 그래 있으니 뭐 담배 한 대 없으면 어째 살았겠노? 그죠?
그러죠.
그래, 좋은 여성분 만나면은 뭐 건강도 그렇고 하니까 예, 끊을 수 있습니까?
끊으려면 끊, 끊을 수 있어요. 담배는.
어, 그래요. 어, 네.
담배도 몇 년씩 끊었다가 다시 피고 그러니까.
아, 그래요. 그래, 우리 선생님은 그 본인의 외모를 본인이 말씀한다는 게 참 쑥스러운 일인데, 남들은 우리 선생님의 외모를 어떻게 평가하시던가요?
보통이라고 봐요, 보통.
어, 보통, 보통이면 뭐, 남자 보통이면 뭐 봐줄만 합니다.
예. 아유.
예.
예.
그래요. 뭐 우리 선생님 그 성격과 성향은 좀 어때요?
성격은 좀 온순하죠.
온순하시고, 아, 제가 뭐 이렇게 대화를 해봐도 좀 온순하실 것 같아요. 예.
예.
뭐 우리 선생님 종교가 특별한 종교가 있나요?
아, 불교단이에요.
아, 불교.
예.
뭐 상대 여성의 종교는 뭐,
아이, 그것은 뭐, 관계없어요, 사람들.
어, 그래도 종교도 이렇게 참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종교를 이해하고 뭐 이단이나 맹신 아니면은 뭐 좀 괜찮다 이 말씀이네요.
예. 예, 그렇죠.
예, 그래요. 또 뭐, 또 좋은 여성 만나면 뭐, 또 같이 뭐, 만약에 교회를 다닌다. 그러면 교회도 따라갈 수 있는 거고, 뭐, 또 불교 가면 또 불교도 갈 수 있는 거고, 뭐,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예.
예.
그러죠. 그런 거는 그냥 서로 맞춰가면서.
예, 그렇죠.
예.
그래, 우리 선생님의 그 주거 형태는 지금 어떻게 되어요?
주거 형태요?
예, 뭐, 시골 전원주택이라고 아까 말씀하셨는데, 전원주택이, 전원주택입니까?
예.
어, 그래요. 그리고 우리 선생님은 이렇게 뭐, 백수라고 당당하게 말씀을 하셨는데, 어떤 수입으로 한 달에 이렇게 그 생활하세요?
그 연금 나온 거 있고,
연금 나오는 거 있고,
제가 이제 좀 투자 좀 해놓은 거.
예, 뭐 투자 수입이 좋아요.
아, 괜찮아요. 그 수입은.
어, 그래가지고 뭐 한 달에 월수가 얼마 정도 될까요, 대충?
한 백오십 되죠?
어, 백오십.
예.
백오십이면 뭐 혼자 살기 빠듯한데,
아니, 또 이제 더 노력하면 또, 더 수입이 또 더 생길 수가 있어요.
어, 뭐 노력하면 뭐 어떤 수입이 더 생길 수 있을까요?
그만큼 또 투자를 더 해야지요.
어, 뭐 투자를 또 이제, 아, 투자할 여력은 좀 계시는가 봐요.
예.
어, 그러시고. 그래, 여성분 한번 이렇게 같이 와도 이렇게 뭐 밥숟가락 한 개 더 얹어놔도 뭐 먹고 살고 이런 데는 지장이 없습니까?
예.
어, 뭐 같이 여행도 좀 다닐 수 있는 여유도 되고.
그러죠.
어, 그래요. 뭐 그 정도면 안 되겠습니까? 예, 싶습니다.
예.
어, 우리 선생님이 뭐 원하시는 이상형이 따로 있나요? 여성분?
이상형은 제 나이, 아니, 그, 제 나이로 의알로
예.
몇 살 차이 나면 되죠.
어, 위로 몇 살?
예.
위로 몇 살까지 될까? 위로는 몇 살?
위로 뭐 다섯 살, 밑으로 다섯 살, 그 정도면 되겠네요.
음이, 음이 위로 다섯 살까지?
예.
어이구, 스펙트럼, 예, 스펙트럼이 아주 넓어서 좋습니다.
밑으로 다섯.
그 위로 다섯 살까지도 이렇게 가능하다 이 말씀이네요.
예, 뭐, 나이는 뭐 그렇게 관계가 없을 것 같아요. 그, 이, 이, 인형 눈에 맞아야지.
어, 나, 아, 그렇죠. 예. 그래, 뭐, 이상형, 우리 뭐, 이렇게, 여, 우리 여성은 뭐 어떤 여성이면 좋겠어요? 나이는 그렇고.
음, 아, 건강하고,
예, 건강하고.
시골 좀 생활 좋아하는 사람들.
아, 시골 생활을 좋아하시는 분.
예.
예, 그래서 시골 참 여유롭게 유유자적하면서 시골 전원 생활 이렇게 하실 분, 그런 분이면 좋겠다.
네, 그러죠.
예, 그래요. 어, 어, 우리 선생님은 뭐 상대 여성을 만나면은 뭐 재혼도 열어놓고 계시나요?
네.
아, 재혼도 열어놓고 계시고. 그래요. 이 마지막으로 이 좋으신 분을 만나시면 어떻게 한번 살아보고 싶어요?
아유, 뭐, 놀러도 다니고,
예, 놀러 다니고,
제가 낚시 가면 낚시도 데리고 가고,
어, 낚시도 같이 가고.
예, 또 우리 마을이가 또 그 등산로가 있거든요. 등산.
예, 예, 예.
그 산에도 다니고.
그래, 뭐 시골에 뭐 도시락 싸가지고 뭐 약초도 캐고 약초 같은 것도 나요?
아, 시골이라 별 없는 것 없이 다 있죠, 별거.
어, 별거 별거 없는 것 없이 다 있다. 아, 그래요.
예. 뭐, 이, 그 밤 되면 우리는 그냥 이 년, 이거 시골 생활 이 년째 하고 있는데, 밤 되면 뭐, 고사리권을 가고, 쑥, 죽순권을 다니고,
네. 어, 그러시구나. 예.
또 이제 뭐, 가을 되면 밤 주스러 다니고,
음. 밤주스로 다니고. 어,
은행, 은행 그 씨앗 주스러 다니고,
어, 그래. <laughs> 전부 다, 어, 전부 다 주스로 다니시네.
그렇게, 그렇게 지냈어요. 네.
음, 그래요. 아유, 그 동네가 부자 동네인가 주스로 다니는 거 보니까. 그래요. 어, 우리 선생님이 사연을 보고, 어, 여성분이 이제 연락을 오도록, 어, 한번 기다려 보고요. 어, 선생님 그 끝까지 진솔한 말씀 감사드리고, 예, 좋은 인연을 되실 분을 잘 찾아서, 예, 연락을 드리도록 그래 하겠습니다, 선생님.
네. 네.
이분 자산의 추가 부분이 있어서 첨부해 드립니다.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어, 우리 선생님 뭐 이렇게 자산과 경제력 뭐 이런 거 좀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서울에가 아파트 두 채 있고,
네, 두 채 있고, 네.
경기도에가 땅, 상가 하나 있고,
예, 상가 하나 있고, 어, 땅 있고.
땅 있고 그래요. 네.
아이고, 우리 선생님 뭐 재벌이네.
아니, 그것이 저 혼자 있는 거 산 것이 아니라, 우리 그 친척하고 같이 샀어요.
예. 네네. 어, 그래가지고 거기 지분이 몇, 이제 몇 프로 있습니까?
서희 샀어요, 서희.
아, 세 사람이.
네.
어, 그러면 그, 그 지분만 해도 상당하겠습니다.
네.
어, 그러면 뭐 금액으로 하면 얼마 정도 될까요?
이제 이거 전세도 빼고 그러면 그렇게 많지는 않지요, 그것이.
아, 그래 전세도 빼고 이러면은 그래서 아, 그래 이제 자산이 좀 있다 이 말씀이잖아요.
네. 네.
예, 그래요. 그러면 제가 요렇게 체크해 놓겠습니다, 선생님.
네.
예.